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셜록이가 왔습니다. 네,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가렌이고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상대 챔피언은 와, 드디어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된 top 럼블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럼블 같은 경우에는 가렌이 초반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딜교도 가렌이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지만 럼블이 좀 거리 유지를 안하고 좀 그냥 들이댄다면 가렌은 그걸 좀 노려주셔야 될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아마 힘들 거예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웬만해서는 럼블이 Q로만 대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가렌이 그것만 좀 버텨주면서 초반은 좀 이겨내줘야 되거든요. 한번 럼블 공략은 또 어떤 식으로 또 해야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우선은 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복자 결의를 들어줬고, 상대는 유성이랑 지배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럼블 왔죠? Q 쓰나요? <laughs> 이거 좀만 기다렸다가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네, Q 빠지면은 저기 살이죠. 이제 Q 또 Q 둘 겁니다. 저렇게 또 왔다는 거는 그쵸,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냥 돌립니다. 이러고 딜교 좀씩 평타를 때리게 되면은 상대편 미니언 어그로가 끌리기 때문에, 아 이거 맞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어차피 럼블은 라인을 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분차분하게 라인 땡겨서 해주면 안전하고요.
저주받을 악당놈들!
뭐 와드를 바꿔왔죠. 그러면 라인만 좀 유지시켜주면서 럼블에 아예 붙어주질 않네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전진!
애초에 붙어줄 생각이 없는 건 <laughs> 럼블이라
퍼스트 블러드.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 못하면은 때려주면 되고, 열관리도 못했죠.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 악행과 싸워라.
이거 뭐 있거든요. 거리를 주는 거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진짜 이 아낀다. 포션 일단 하나 먹어주시고.
전진!
아, 진짜 이거 잠사의 킬각이거든요, 제가.
확고한 의지로 너 자신을 믿어라.
뭐 일단 미니언 차이는 얼마 안 납니다. 그래서 이제
돌격!
미니언만 다 먹어주시면 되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여기서 패시브 <laughs>
전진! 두려워 마라.
한 번만 돌려주면은 다 먹을 수 있고, 아, 럼블은 웬만해선 초반에는 접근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어찌 보면 육렙 이후를 좀 노려주셔야 돼요.
내가 간다.
집 갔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예!
마침 대포라인이기 때문에 라인도 쉽게 못 밀어요, 럼블이. 그럼 딱 맞춰서 먹어주면 되죠. 아, 이거 걸리면 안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걸려버렸네.
악의 무리는 죗값을 치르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라인 밀어야죠, 이러면. 그대로 포탑골드 좀 뜯어주시고, 다행히도 럼블이 킬을 못 먹었죠.
제압되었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러고 포탑골드 하나만 더
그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빠져줍니다. 뭐야?
돌격!
잡고
제압.
앞대시를 하네. 좀 기다립니다, 이거. 어차피 상대는 궁이 없기 때문에 다이브는 안 되거든요.
우리가 곧 정의다.
이런 십 이런 식으로 붙어주면 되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laughs> 열, 열 관리를 못했죠. 이거 아이고야, 아깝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럼블 노플. 하, 진짜 그부도 많이 오긴 하네요. 상대가 노플이기 때문에 제가 풀이 먼저 돌죠. 이거 아, 너무 상대가 안 붙어주니까 라인 밀어버립시다 그냥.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일단 라인 밀고 다이브 압박
정의를 위해 저주받을 악당놈들
잡겠죠? 럼블이 이제 풀이 없죠? 그러면 라인 압박.
깜짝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두려움 가장 큰 적이다.
아, 진짜 라인 클리어 좋긴 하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대놓고 텔 타면 이렇게 되죠. 이제 다이브 압박하면 되죠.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럼블 안 가면 죽습니다 이번에. 아이고야. 어, 다이브를 압박 아는지는 몰라도 잘 궁을 썼네요. 이러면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안 먹는다. 먹는 시간이 아깝고 차라리 밀어야죠. 이러면 일단 한번 빼고 이거 오면은 잡긴 하는데 어?
데마시아는
궁 없나? 아, 궁이 없네. 잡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어, 상대 오브젝트 잘 챙기네요. 이러면 후반 가면 갈수록 좀 안 좋기 때문에 빨리 라인 밀어줍니다.
데마시
르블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말 걸었어야 되는데. <laughs>
전진! 돌격!
아, 죽, 죽겠다. 근데 이거 좀 버텨줘야 되거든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아, 또 리신 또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아, 이거 제가 잘못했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궁만 있었어도 잡는 건데 이제 무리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우리가 곧 정의다.
뭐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한타를 어떻게 줘야 되는 거지?
너 자신을 믿어라. 돌격! 두려움은 가장 큰 적이다.
잡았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거 다 뺏어가네 리신 아까부터. <laughs> 뺏어간다는 표현이죠 이건 진짜. 이 정도 되면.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전진! 확고한 의지.
뭐야.
데마시아는 하나다.
참. 빼야돼 빼야돼. 그냥 빼라. 아, 딜 자체가 안 나오네. 아, 진짜 다 뺏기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하나 들어갈 때 됐는데. 뭐야 이거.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이거 한 턴이 좀 아쉽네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진짜. 뭐야. 이걸 잡으러 오나? 못 오지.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저만 있어도 킬각인데.
음, 과감하게 정의롭게 진영을 무너뜨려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대의
아, 진짜.
불격!
아, 너무 농락한다.
살지
어, 나이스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날뛰고 있습니다.
전진!
이거 팀원들 믿습니다. 이러면
저주받을 악당놈들!
전장의 지배자.
믿고
법이 안 통하면 정의,
적의 억제기를
믿고
정의를 실현하리라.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주고 네, 되고 잡으러 오는데 한번 사슬만 피해주고.
악행과 싸워라.
아, 뭐 올 것 같은데. 뭐야? 오나? 너 오면 죽는다. 뭐야?
승리가 눈앞에 있다.
진짜 하, 아, 진짜 한 명이 진짜 없다시피 하니까 많이 힘들긴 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정의다.
일단 잘렸고.
버티어라.
아, 아깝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죠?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죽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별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정의로 심판하겠다.
생중입니다.
아, 이러면 좀 손해죠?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확고한 의지.
잠깐만. 잡고. 아, 죽을 뻔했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Good. Nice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전진!
아,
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 죽을 뻔했네. 와, 이걸 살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일단은,
버티어라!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아이고야. 응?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빼야죠, 이러면. 아, 씨.
정의로 심판하겠다.
어?
전진!
아,
쌀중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좀 잘랐네요. 아, 이거 그부 없고 저 없으면은 우리 팀이 뭘 할 수가 없거든요. 그나마 리신이 탱을 가서 좀 다행이긴 한데. 어, 나이스다. 이거 아까 나쁘지 않거든요, 이러면? 리신, 리신. 와, 나이스다.
끝났죠? 아, 다행이다. 럼블 상대가 좀 많이 힘들기는 했다기보다는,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진짜 꾸준하다, 니코. 아, 아, 딜량은 이 등 했네요. 아, 럼블이 입을 좀 많이 털었나 보네요. 아, 다행이다. <laughs> 머리 코박죽. 아까 <laughs> 처음에 저한테 그 킬 따인 거 그거 말하는 거 같거든요. 아, 여러분 그래도 이겼습니다. 아, 기쁘네요. 좀 버스 타긴 했는데 어찌 보면 그래도 가렌이 할 만한 건 다 했다고 보거든요. 단지 이제 럼블 공략이 좀 돼야 되는데, 사실상 처음에 얘기했듯이 럼블이 보통 거리 안 주고 큐 이로만 딜교하면서 가렌이 Q 쓰고 달려들면은 럼블도 똑같이 W 쓰고 빠지면 되기 때문에 가렌이 좀 붙어주기가 쉽지 않은 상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킬가 더 쉽지 않고, 근데 상대가 한 번씩 이제 좀 무리하게 붙어줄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아마 가렌 피가 많이 빠졌고 럼블이 어느 정도 우위에 있다고 생각할 때만 들어올 건데, 초반에 좀 힘들면은 그냥 미니언만 좀 받아 먹어주면서 좀 안전하게 해주다가 육 렙 이후에 한번 킬각을 노려주는 방법이 조-, 좋아 보여요. 그렇게 하면은 럼블을 이겨지는 것 같고, 이번 럼블은 특히나 좀 로밍 럼, 형 럼블이었죠. 좀 bottom도 많이 갔고 미드도 가고 뭐 라인 버리고 참 많이 움직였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 팀들이 그걸 당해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싸워주면서 뭐 그냥 럼블이 오기 전에 이제 이득을 다 빼버렸죠, 럼블한테. 그래서 가렌이 그동안에 성장을 해서 럼, 럼블을 어느 정도 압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좀 힘들었던 게, 어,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팀 미드 니코가 일 킬 십칠 데스까지 갔네요, 아까? 와, 진짜 너무 할 정도로 계속 죽어주면서 거의 뭐 오 대 사 게임이긴 했는데, 다행히도 이제 아펠도 잘해줬고, 뭐 리신도, 아, 리신 좀 아시, 제 킬을 좀 많이 먹, 먹어가긴 했지만 어차피 제가 못 잡을 킬이었기 때문에 뭐 리신 먹은 게 나쁘지 않았죠. 아무튼 리신도 잘 컸기 때문에 좋았던 것 같고, 리신이 또 더군다나 원래 보통 저렇게 되면 딜 올리는 리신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 리신 같은 경우는 앞을 믿고 탱을 가줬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죽더라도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번 게임은 뭐 상대가 잘 컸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가렌도 풀어갈 수 있다, 그리고 버스를 좀 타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번 판 같은 경우 공략은 제대로 되진 않았지만 어, 럼블을 굳이 공략한다고 한다면 일단은 럼블은 초반에 안 붙어줄 거기 때문에 그냥 미니언만 받아 먹어주면서 좀 갱을 부르던가, 아니면은 그 럼블이 거리 유지, 유지를 못할 때가 한 번씩 있는데 그걸 잘 캐치해서 잘 붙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붙어줘서 싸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럼블한테는 다이브도 좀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 항상 주의하시고요. 어, 뭐 이번 판은 그래도 버스를 탔기 때문에 크게 뭐 할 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판은 공략이라기보다는 그냥 편집 영상으로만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한 명이 아무리 계속 죽어 나가도 팀원들이 열심히 하면은 또 이겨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